야, 장피님, 장피님 지고 웃는 거 처음 봐요. 야,
이 많은 관중이 그걸 거 없어졌어.
어, 머리가 아직도 아프다.
축하드립니다. 최강 몬스터즈가 이겼습니다.
이겼다. 우리가 이긴 거야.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긴 거야 이거.
그냥 최강 몬스터즈가 이긴 겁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충격받은 거 아니야?
김성근 감독님 소감부터 아마 선수들 소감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게임 속에서 조그만 플레이들이 오늘은 승패로 갈렸네. 일주일에 한 번 만나서 하니까 어쩔 도리 없었지 않냐 싶어. 근데 아쉬움은 굉장히 남고, 음, 야구라고 하는 건 세밀한 부분이 안 되면 반드시 그래서 갈리니까 오늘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지 않냐 싶어. 근데 예상외로 그 사이에 쇼크를 받았지 않냐 싶어. 아까 이승엽 감독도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그 사이에 이렇게 바뀌냐고. 여기에 있는 선수들이 열심히 해줬으니까 그 결과가 나왔지 않냐 싶고.
네, 뭐 오늘 솔직히 홈런 욕심을 좀 냈는데 잘 안 됐습니다. 어쨌든 너무 많은 팬들 앞에서 즐거운 경기 했고 제가 즐거, 즐거운 것만큼 팬들도 많이 즐거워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올해 이제 끝났지만 내년에는 더 준비 잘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은 경기지만 그래도 끝까지 선배님들이랑 함께 경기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선배님들이 너무 이 큰 경기에 강하신 걸 좀 느끼고 어, 내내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아, 네, 그 선배님들하고 같은 유니폼 입고 그라운드 공간에서 뛴다는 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정말 행복한 추억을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프로 있으면서 한국 시리즈를 못 해봤는데 오늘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너무 박진감 넘치고 너무 재밌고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끝내기.
어, 뭐 밀어내기 포볼로 경기는 졌지만 두산한테 찝찝한 승리를 안겨줬다는 거. <laughs> 일주일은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전 그걸로 위한 선수입니다.
됐다. 지금 두산 분이 진짜 안 좋다.
저번에도 저희가 직관 경기를 했지만 또 오늘 또 기분이 좀 다르더라고요. 분위기도 좀 달랐던 것 같고 굉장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오늘 왠지. 네, 그래서 잘할 수 있을까 했었는데 일단 형들이 앞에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새삼 와, 형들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혼자 덧잘싸 했다. 네.
일단 야구의 일 이닝은 쓰리아웃인데 오늘 세 번이 아쉬운 것 같아요. 져서 아쉽고 최강 야구가 끝나서 아쉽고 오늘 못 던져서 아쉽고, 그렇지만 저한테도 정말 이 잠실 야구장 다시 마운드에 올라가서 또 투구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또 기쁘고, 후배들과 멋지, 멋진 경기를 펼친 거에 대해서 저한테도 잊지 못할 오늘 하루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저 오늘 시합 들어가기 전에 용택이 형 눈치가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요. 근데 마지막에 <laughs> 용택이 형이 안타 치는 바람에 용택이 형이 지금 웃고 있잖아요. 제, 제 마음이 좀 편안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그냥 최강 몬스터즈라는 팀이 정말 봄부터 시작해서 어느 팀보다 이기고 싶었던 마음들, 그리고 어느 팀보다 근데 그 뭔가 하나가 또 부족한 것들, 그냥 그 모든 게 그냥 나왔던 종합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오늘 경기 그냥 우리 팀 모든 선수들이 자랑스러웠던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어, 봄부터 경기를 하면서 오늘만큼 상대팀하고 저희하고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어떤 그런 거 이렇게 차이 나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떤 그 속에 나온 열정만큼은 저희가 두산을 이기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기적의 오 대 오 동점.
오늘 직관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어, 날씨도 너무 야구하기 좋은 날씨에 정말 시즌 같은 느낌을 받고 경기에 임했는데 다시 한번 너무 많은 팬분들 앞에서 야구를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행복한, 정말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게임 끝날 때까지 흥분이 안 가라앉혀졌거든요. 근데 지금도 사실 조금 벌렁벌렁 하긴 한데 이런 직관 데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아쉬움이 남는 하루지만 이런 오늘 경험은 진짜 몇 천만 불을 주더라도 해보지 못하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몇 천만 불 주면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거 프로야구 생활 잠실야구장에서 첫 공을 던지고 마지막 공도 잠실야구장에서 던지고 마쳤는데, 오늘 이 팬들한테 이렇게 환호받고 박수 받는다는 거에 매 순간 너무 소중하다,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야, 오늘 이제 야구를 보는데 야구가 아니고 오늘 뭐 전쟁 치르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오늘 우리 선수들도 너무 열심히 하고 응원한다고 진짜 목이 다 쉬었습니다.
그냥 뭐 다른 말 없이 그냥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우리 멤버들 한 명 한 명 얼굴 볼 때마다 그냥 감정이 너무 이제 울컥해가지고 그냥 고맙습니다라는 말밖에 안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아, 오늘 게임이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수비에서 이걸 내가 잡아줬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계속 남는 게임인데, 그래도 이 잠실 야구장에 제가 타석을 들어갔다는 것만으로 좀 즐거운 하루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수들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진짜 계속 궁금하게 만드는 게임이었던 것 같고요. 김선우 위원까지 모두가 이렇게 다 모여서 힘을 합치니까 굉장한 팀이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어, 해설만 하다가 오늘 이 마지막 순간에 이 벤치에 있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제가 유니폼을 입고 아이, 우리 이제 후배들과 막 얘기를 하는 거 그 자체, 우리가 지고 있을 때 정의윤이 안타 나왔을 때 그 행복감, 그리고 마지막에 주원이가 마지막 순간에 올라가서 뭐 지긴 했었지만 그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멋진 팀이고 우리가 이 최강야구를 하는 이유, 그리고 왜 시작했는지 마무리도 멋있게 끝냈다 하는 그 생각에 정말 행복하고 우리 후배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좀 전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프로야구와 관계가 뭐 그러니까 선수와는 관계가 되어 있던 사람이 아닌데 여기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케이비오 리그에는 열 개 팀이지만 저희도 이제 팬이 있는 열한 번째 구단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중계하는 내내 너무 뿌듯했어요. 졌는데 이렇게 기분 좋은 경기는 처음이에요.
오늘까지 이백십칠 일을 우리가 함께 보낸 겁니다. 상담 멤버는 열다섯 명이었습니다. 추가 영입을 여덟 명이 들어왔고요. 김성근 감독님을 비롯한 선수단과 함께해서 영광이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스 네가 하고 끝내자. 처음과 마지막으로.
그걸 왜 형이 얘기해요? <laughs> 끝까지 그러네. 누가 얘기해? 어, 수창이 그래. 너 오늘 한 거 없으니까 한 입. 아니 아니 얘기해 얘기해.
캡틴. 캡틴 마지막 좋은데.
어. 얘기 안 해? 네. 그래? <laughs> 자, 일 년 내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내년엔 더 자랑스러운 팀으로 거듭 날 수 있도록 다들 노력해 주십시오. 최강! 최강!
이겼다! 이겼다! 아유!
네.
네.
우리 잠실하면 사진.